자, 선수 기마입니다. 기마 대 기마장기고요. 양착길 면상 두시나 봅니다. 면포까지. 차 한번 올라갈게요. 포 오면은 못 나가니까. 기마 올라가고 상 달라고 해주고 상 올라가고요. 음, 마 올라가서 달라고 한다. 올린다. 잡고 잡고 잡고. 음, 그런 수. 막아서 여기 달라고 하고요. 차 달라고 와서 뭐 한번 피해주고 잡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상이 올라가고 일단은 상으로 잡고요. 이쪽 상 올라가고요. 마 한번 올라가고 여기 한번 눌러줄게요. 상이 올라왔고요. 어, 그 다음 수는 상이 가서 살을 하나 달라고 하면 내린다. 상이 사 하나 잡겠다 해주면은 뭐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겠죠. 올릴 수 있고 포로 와서 막을 수도 있는데요. 어, 그런 수는 안 뒀네요. 어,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수비를 잠깐 해야 되는데 음, 막아서 또 살을 잡겠다고 한번 해볼까요?
잡고요. 아, 포가 이쪽 넘어가지고 외통을 보겠다. 가능하네요. 그런 수가 가능합니다. 포를 넘겨서 차를 가라고 하면은 차장을 부를 때 올리면 포를 잡을 때 잡고 다 들어오겠다. 그런 수. 일단 차 가라고 하고요. 올리면 일단 여기 올리면은 포가 와도 뭐 마가 있으니까 아직은 괜찮습니다. 어, 제 포를 달라. 포를 달라고 왔고요. 포가 다시 넘고 이쪽이 조금 많이 약합니다. 어, 이렇게 했고요. 잡고 잡는다, 잡는다. 음, 마가 내려올게요. 포장에 찾았겠다 이런 수고요. 이러면 차를 잡고요. 포가 넘어서 여기 뭐 잡겠다 이런 거 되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이 원앙이 못 움직여요. 한쪽이 움직이면은 여기 잡히니까 포로 넘어서 이쪽 지켜주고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런 수가 필요하고, 포 하나 자, 교환할게요. 두 개면은 수비하기가 어려우니까 붙일 수 있고, 아, 저렇게 피했네요. 마가 따라가면 뭐 하포 같은 거 하면 되니까 굳이 따라가진 않겠습니다.
포가 오고요. 음, 어, 여기를 올렸고요. 여기를 이렇게 붙여서 단단하게 하겠다, 그런 수인 것 같아요. 이때 마가 올라와서 포를 달라고 하면 포가 피하면 여기 잡히니까 아마 포를 줄 겁니다. 그쵸. 포를 아마 준다. 포 하나 제거하고 그 다음에 마가 들어가고요. 포장 부르고 마가 잡을 때 잡을 생각이 있습니다. 어, 이러면 마장을 부르고 얘가 그냥 공짜가 되네요. 이걸 포로 잡아야 마로 잡을 때요. 마장을 부르면서 여기 마까지 잡으니까 포로 잡아야 돼요. 마로 잡으면 그냥 교환되는데요. 이러면 마장이 되면서 또 마를 잡죠. 이렇게 되고 외통 볼 수 있나요? 또 마장 부른다. 음, 지금 뭐 왕이 못 움직여서 마가 가서 포 달라 그러면 잡고 잡을 때 그럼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마포대 하고요. 여기 졸들어 올라가면 근데 마포대를 하면 장기가 끝나네요. 점수 때문에 장기가 끝납니다. 마포대를 하면은 차로 그냥 포 잡아도 끝나는 장기라. 네, 이렇게 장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왕이 못 올라오니까요. 옆으로 가도 이렇게 잡겠다 할 수 있죠. 마로 포를 잡고 못 움직이니까 뭐 잡고 잡을 때 이러면 이제 제 차가 여기 가고요. 이제 이쪽 쭉 올라가면은 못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한다고 하고 가고 그 다음에 또 가고, 뭐 올리진 않을 거, 올리면 바로 잡히니까 뭐 할 수가 없음, 둘만 수가 없습니다. 가고 일단 졸 두 개가 올라가게 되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졸 하나만 더 올라가면요, 세 개 차 이러면은 제가 외통을 볼 수가 있죠. 올리고 여기 이제 <laughs> 내려올 수 있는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졸들이 삼 졸가 차면은 여기서 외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끝나기는 했지만요. 어, 초반 좀 볼게요. 면상 두시는 분이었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laughs> 잡고요. 상으로 잡고 상이 가서 사를 하나 잡겠다 해주고 포 넘고요. 다시 넘었습니다. 이때 하나 잡아주고요. 여기에서 이제 제가 <laughs> 노림수죠. 포장으로 찾았겠다고 들어온 건데, 또 이게요, 이렇게 오면은 차가 먼저 피하면요, 이렇게 포를 <laughs> 가둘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잡으면은, 아, 이게 지금 이수가요, 제가 둔 거는 그러니까 포장으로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마로 포를 거네요. 저는 이거 못 봤습니다. 이거 못 봤고요. 그래서 포가 넘어갔네요. 아, 이게 제 의도치 않은 속임수가 됐어요. 그러니까 마로 포를 거는 척하면서 포장에 찾아잡는 건데, 이 의도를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저는 그냥 단순히 마가 온 거예요. 포장 부르려고. 근데 마가 오면서 포를 거니까, 그래서 차를 살리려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렇게 잡히네요, 포가. 이 수의 의미를 제가 두고도 지금 복귀하면서 알았습니다. 저는 지금 마가 포 거는 거는 실제로 대국할 때는 못 봤어요. 그래서 그냥 포가 넘어가길래 그냥 돌아갔구나 생각을 했는데요. 지금 마한테 걸려서 돌아갔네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포나 차 둘 중에 하나가 잡히는 그림이네요. 마가 빠지니까. 아, 제가 두고도 제가 이제 이해를 했습니다. 근데 한나라에서는 차를 살려야 되니까 이렇게 했어야 되죠. 뭐 물론 이렇게 와서 여기 들어오겠다 할 수는 있는데 마가 있어서요. 이건 이제 수비 잘 됩니다. 이, 이 그림이 수비가 잘 돼요. 포도 마가 지켜주고요. 제가 의도치 않게 속임수를 쓰게 됐어요. 마로 포를 거는 척하면서 포장에 차 잡는. 이거를 제가 다 인지하고 설계를 했다면은 참 좋았을 텐데 좀 얻어 걸렸죠. 저는 그냥 마가 온 거는 포장 부르겠다 이건데, 차가 이렇게 피했으면은 이걸 봤을까요, 제가? 좀 궁금하네요. 근데 어쨌든 왔고요. 포장에 차 잡아주고 포 가고 마가서 포를 달라. 이거를 뭘 살린다고 이렇게 넘기진 않을 거예요. 그럼 포장이 나오니까요. 막으면 돌아오면은. 그래서 마포대 하나 교환하고요. 마 들어가고 마장을 불러주고, 그래서 이제 포로 잡아야 됩니다. 이게 그냥 마로 잡으면요, 이래도 제가 뭐 병 하나는 이익인데 이게 이렇게 끝나지만 포로 잡으면은 잡을 때 마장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마까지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로 잡는 거와 마로 잡는 거 그 차이였고요. 포로 잡았을 때 한나라에서 그냥 대응을 안 하면요, 이렇게 열면은 돌아오고 여기가 또 그냥 잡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또 좀 대응을 해야죠. 이렇게 피한다거나. 되게 원앙이라서 그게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근데 실제로 이제 잡고 잡으면서 그래서 이제 장기가 끝났죠. 이거는 뭐 십 점 미만 룰이 없다면은 제가 외통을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일단 포가 못 움직이니까요. 왕이 이렇게 가도 이렇게 가서 마로 포만 잡으면은 여기 졸드로 올라가 가지고 외통을 볼 수 있는 그런 장기였습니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